자, 삼십칠 번 한번 볼게요. 자, since로 시작했네. 여기까지 가겠죠? 자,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아는 것의 내용이 이게 이제 대시 생략됐지. 자, 그래서 자, 우리는 누가 무엇 한다는 걸 알기 때문에야. 자, 그랬을 때 we can't completely, 우리가 완전히 무엇 할 수는 없어? eliminate, 제거할 수는 없어. 무엇을 제거할 수 없어? Our biases. 우리 bias는 뭐야?
편견.
편견 혹은 편향. 음, 편향, 편견. 어딘가로 치우쳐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나중에 너네가 막 뭐 정규분포 이런 거 배운단 말이야. 정규분포.
그 등급 컷 나올 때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정규분포가 자, 요렇게 원래 표준 정규분포들은, 정규분포는 보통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참수?
만약에 사람, 자, 대한민국 남자 평균 키가 백칠십삼이야. 그렇다면은 백칠십칠이 있는 만큼 동시에 그만큼의 비율로 백육십구도 있는 거야.
진짜요?
오.
원래 종 모양 대칭이니까 평균을 중심으로.
엄청 신기하다.
쌤은 그럼 어디 있어요?
뭐라고?
아니, 신기해서요.
어, 원래 보통 모-, 거의 모든 것들이 정규분포를 따르는 경우가 많은데 정규분포는 보통 종 모양으로. 너네 등급도 마찬가지야.
아, 그러고 보니까 대칭이었죠?
어, 정규분포도 그 뭐냐, 일 등급 상위 사 퍼센트, 이 등급 상위 십일 퍼센트, 삼 등급 이십삼 퍼센트, 사 등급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육십 퍼센트 오 등급. 그 다음에는 이제 반대로 데칼코마니 간다고. 이십, 오십을 기준으로 여기 십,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십칠만큼 칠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 등급은 하위 사 퍼센트야.
아,
하위 사.
팔 등급은 하, 하위 십일 퍼센트고, 칠 등급은 하위 이십삼 퍼센트고,
와.
와,
그걸 해냈네.
상위와 육 등급은 하위 사십 퍼센트고.
그걸 해내는 애들은 뭐야?
직접 풀어서 해냈어.
직접 풀어서 구 등급 맞는 애들은 뭘까요?
그 어려운 걸 제가.
어쨌거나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정규 분포라면은 막 뭐 분포가 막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 시험이 졸라 쉬웠어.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지.
동서고 서죠.
동구수죠.
백 점 막 이렇게.
이번 상계고시험.
막 시험이 졸라 어려웠어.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서고 동죠.
서구.
이해되시죠? 근데 어쨌건 간에 우리가 완벽하게 이 편향을 제거할 수 없다는 걸 우리는 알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 하려 해야 한다. 우리 해야 한다잖아. 뭐 해야 돼? 노력해야 돼. 무엇을? limit. 제한하려고 노력해야 돼. 무엇을? The harmful impact. 해로운 영향을.
해로운 영향을 제한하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 그런데 자, 여기 다음에 명사 나왔는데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어. 그럼 우리 뭐야? 수식이잖아. 수식. 관계사, 지금 관계사 that이 생략이 됐는데 자, 뒤에 그러면은 완전해 불완전해? 뒤는 불완전하지.
불완전.
어디 비어 있어? 주어가 차 있으면 어디 비어 있어? 목적어가 비어 있지. 그렇지. 자, 우리 have an impact on 어쩌고. 무엇에 영향을 미치다는 뜻이잖아. 무엇에 대하여 영향을 미치다. 얘가 영향이야. 얘가 수식 받으러 나갔어. 그러면은 그들이 미치는 영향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무엇에 대하여 미치는 거야? Objectivity 뭐야? 객관성. Rationality 합리성.
합리성.
어, 좋아. 근데 무엇의? Of our decisions and judgments. 우리의 결정과 우리의 판단. 우리의 결정과 판단의 객관성과 합리성에 대해서 그들이 갖는 어떤 해로운 영향. 그럼 여기서 그들이 뭐겠어?
Bias.
그렇지. biases. 아유, 똑똑해. 자, 그래서 그 편견들이 가지는 부정적 영향을 우리가 없애려고 제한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이거야. 이해되지? 완전히 제거할 수 없다는 거 알아도 우리가 그것을 제한시키려고 노력은 해야 된다 이거야. 요 문장 중요합니다. 요 문장 별표. 자, 그 다음에 자, C 보면은 자, it이 나왔네. 뒤에 뭐 있어? That이 있지. 가주어 진주어네요. 자, 그랬을 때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 어떠하다? 중요하다 이거지. 자, 우리 aware 하면 뭐야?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해. 근데 무엇을 알아? 요것을 아는 것이 중요해. 자, 우리 when 주어 동사. 언제 주어가 동사하는지잖아. 의문사절. 즉, 언제 우리 one of 나오면 뭘 찾아야 되니? S 붙은 명사 찾아야 되잖아. 여기까지가 주어지. 언제 우리의 자, cognitive 중요해. 뭐야? 너무 많이 나와. 인지적인. 언제 우리가 가진 인지적 편향들 중 하나가 activated 뭐야? activate? 활성화되고 언제가 우리가 가진 인지적 편향 중 하나가 활성화가 되고 그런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음, 자, 미안. 자, 여기에 있는, 자, 이런 거 이제 잘해야 돼. 자, 얘들아. 지금 일 번이랑 이 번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연결이 안 되거든. 왜 안 될까? 내가 왜 머뭇했을까?
수일치.
그렇지. 얘는 단수인데 얘는 복수잖아.
어.
그러면 어, 두 개가 그게 아니네. 병렬이 아니네. 얘랑 얘가 이 번일 때 앞에 일 번의 대상은 뭐가 될까?
위.
그렇지. 요 R가 되는 거잖아. we가 가지고 있는. 맞지? 그러니까 아, 그렇다면은 자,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알아. 무엇을 알아? 언제 우리의 인지적 편향 중 하나가 활성화가 되는지를 알고, 우리가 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무엇 하는 거야? 만드는 거야. Make a choice. 선택을 하는 거지. 근데 이거 의식적인이잖아. 우리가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거야. 무엇 하기 위해서? To overcome that bias. 그 편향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을 내리는 것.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야, 다? 여기까지가 중요한 것의 내용이지. 여기 별표 가세요. 자, 정리하면은 자, 누가 무엇 하는 게 중요해? 일 번. 우리가 아는 게 중요해. 뭘 알아? 언제 우리가 가진 그 수많은 인지적 편향 중에 하나가 작동되는지를 아는 게 중요해. 그리고 두 번째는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해. 무엇 하기 위해서? 그 편향을 극복하기 위해서 의식적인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야. 이 두 가지 행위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야. 이해되지? 우리는 무엇을 해야 돼? Be aware of. 자, 우리 aware 다음에 of 나오면 명사 나와요. 명사를 아는. 우리가 무엇을 아는 게 중요해? 바로 여기 명사 나왔네. 임팩트를 아는 게 중요해. 영향을 아는 게 중요해. 근데 여기에 또 임팩트 다음에 뭐야? 주어 동사 나왔잖아. 그러면은 아, bias가 가지는 미치는 그런 영향이지. 여기가 비어있네. have 다음이. 어디에 대해서? 우리의 decision making, 의사결정이지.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이지. 우리의 의사결정 과정과 우리의 삶, 이 두 가지에 대해서 그 편향이 미치는 영향, 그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 이거야. 이해되니?
얘들아, 그 봐봐. 주어가 가져. 무엇을? 영향을. 어디에다가? A에다가. 이거 문장이지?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 영향이라는 것을 수식해주고 싶어. 관계사를 만들어서. 그럼 그때 우리 수식의 대상은 어떻게? 앞으로 보내. 그리고 여기에다가 관계사를 넣어. 그 다음에 여기에 빼주면 되잖아. 맞지? 그럼 해석 어떻게 해? 우리가 자, 주어가 A에 대해서 가지는 영향 이렇게 가는 거야. 빈자리는 어디 있고? 여기 있고. 이해되지? 관계사. 자, 그랬을 때 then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면은 we can choose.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선택할 수 있어. An appropriate 적절한 무엇을 선택할 수 있냐면은 debiasing strategy. 자, 우리 de는 여기서 탈이야, 탈. 탈, 탈조선 이런 것처럼. 탈편향 전략을 적절한 탈편향 전략을 선택할 수 있어. 뭐 하기 위해서? To combat it. Combat은 맞서 싸우다잖아. 누구와 맞서 싸워? 그 편향이지. 그 편향과 맞서 싸우기 위한 debiasing strategy. 전략이죠, 전략. 요것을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의식적으로 노력을 하다 보면은 편향에서 맞서 싸울 수 있는 debiasing strategy를 우리가 선택을 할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누가 무엇한 이후에, 자, we have implemented. 자, 우리가 무엇을 해온 이후에 implement한 뭐야? 수행하다지. 자, 우리가 하나의 전략을 수행을 해온 이후에는 그 다음에 우리 뭐 해야 돼? 체크해야 돼. Check in 해야 돼. Again, 다시 한번. 뭐 하기 위해서? 보기 위해서. 근데 우리 if, 인지 아닌지잖아. 뭘 보기 위해서? 뭘 이해하기 위해서? It worked. 전략이지. 그 전략이 work, 작동했는지, 작용했는지. 그 전략이 먹혔는지를 보기 위해서. 근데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즉 우리가 바랬었던 방식이지. 왜 여기에 had 피피야? 우리가 바란 것은 더 이전이니까, 작동한 것보다. 선후 관계를 나타내 주는 거잖아. 우리가 그 전에 바랬었던 것을 바라는 거는 그 전략이 작동하는 것보다 더 전이잖아. 우리가 이전에 바랬었던 방식으로 나중에 작동을 했는지를 보기 위해서. 선후 관계잖아, 선후 관계.
그것을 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야. 이해돼? 지금 우리가 너무나도 쉽게 편향에 빠지기 때문에 스스로 편향을 극복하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돼. 그러다 보면 뭘 고를 수 있어? 편향에서 빠져나오는 그런 전략을 고를 수가 있어. 그렇게 하고 나면은 하고 나서 우리가 봐야 돼. 어, 뭘 봐야 돼? 우리가 원래 이전에 바랬던 것처럼 그렇게 잘 되었는지, 그 전략이 잘 먹혔는지 그걸 봐야 된다 이거야. 자, 그리고 자, 만약에 그것이 그러했다면 이 그것이 뭐야? 그 strategy가 it은 strategy지. 그 전략이 이거 work지. 작동을 했었다면은, 우리가 바라던 대로 작동을 했다면은 we can more 아, we can move on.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다야, 넘어가다. 자, 우리는 넘어가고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어? Make an objective and informed decision. 우리 make a decision 하면 결정하다지. Make a decision. 결정하다. 근데 어떤 결정을 내릴 수가 있어? Objective 뭐야? 우리는 객관적이고 informed. 우리 informed 하면 뭐야? 동사야, inform은. 정보 같은 걸 알려주다야, 원래. 알려주다. 그런데 여기서는 뭐야? 정보를 받은이잖아. 피피니까. 정보를 받은. 정보에 근거한 요거지. 객관적이고 정보에 근거한 그런 결정을 우리가 내릴 수가 있다 이거야. 우리가 그렇게만 한다면. 작동이 된다면 전략이. 자, 근데 만약에 그게 그렇지 않았다면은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Try the same strategy again. 시도할 수 있어. 무엇을? 그 같은 전략을 다시 한번. 혹은 무엇 할 수 있어? Implement. 수행할 수 있어. 무엇을? A new one. 새로운 전략을. 새로운 전략을 수행할 수 있어. 언제까지? 우리가 준비가 될 때까지. 무엇 할 준비야? Make a judgment. 판단하다지. 근데 어떤 판단이야? 합리적인이지. 우리가 합리적인 판단을 내릴 때까지 우리가 했던 걸 다시 반복하든가 아니면 다른 전략을, 다른 새로운 전략을 수행해 볼 수 있다 이거야. 이해되니?